어린이부 함께 볼 말씀은 민수기 십일 장 할 차례예요. 민수기, 민수기 십일 장 몇 절을 같이 읽어볼 거냐? 이십삼 절을 같이 읽어볼 거예요. 민수기 십일 장 이십삼 절. 자, 아직 글씨를 못 읽는 친구가 있으니까 목사님 따라서 같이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민수기 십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를위한 욕심을 버려요, 버려요예요. <laughs> 버려요. 나를위한 욕심을 버려요. 자, 우리가 지금 민수기를 저번 주부터 함께 보고 있는데, 아니다, 좀 몇 주 됐지? <laughs> 몇 주 동안 지금 보고 있는데, 이 민수기라는 뜻이 뭐라고 했어요? 광야에서, 광야에서 일어난 일을 무려 몇 년을 있었냐? 사십 년. 사십 년 동안이나 이 광야에 있었어요. 그렇죠? 근데 이 광야에서 있었던 일을 한번 보면은 딱 이 순서대로 계속 반복돼. 뭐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해요. 아유, 우리가 왜 여기 있어야 돼? 아유, 광야 너무 불편해. 너무 힘들어. 맛있는 것도 없고 힘들고 괴로워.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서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럼 하나님이 벌을 내리세요. 왜 벌을 내리실까? 바른 길로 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자녀로서 마땅히 행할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그러면 어떻게 하냐? 모세가 기도해요. 모세가 기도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하나님 벌을 멈춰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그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계속 반복되어져요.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출발하기 전에 시내산 주변에서 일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준비를 하게 되어졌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의 이 기간은 좋았나 봐. 왜? 아무 일도 안 벌어졌잖아요. 그렇죠? 너무 좋았던 거야. 편안하고. 그래서 이제 준비를 마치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출발하자. 근데 성경 말씀에 보니까 출발한 지 며칠 만에 며칠 만에 그렇지? 단 며칠밖에 지나지 않았어요. 며칠 만에 누가 나타났냐? 탐욕을 품음에 탐욕 탐욕을 품은 사람들이 나왔어요. 탐욕이라는 것은 아주 나밖에 모르는 아주 이기적인 욕심에 사로잡힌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뭐냐면은요, 배고픈 게 아니야. 왜냐하면 하나님이 만나를 계속 먹여주셨거든요. 매일매일 만나를 내려주셨거든요. 배고픈 게 아니에요. 근데 뭐야? 더 맛있는 거. 어? <laughs> 어? 내가 어? 더 맛있는 거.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야, 우리가 애굽에서는 애굽에서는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엄청 맛있는 거 많았는데, 아유, 우리를 왜 광야로 데리고 와서 맛있는 것도 못 먹게 해주고. 어, 참. 여러분, 애굽에 있을 때 뭐였는데? 노예였는데, 노예. 종이었는데 거기서 하나님이 해방시켜 주신 건데, 그렇죠? 근데 그 애굽에서 먹었던 아주 자극적인 음식들, 그거 말하면서 하, 우린 불행해. 아, 우린 정말 힘들어. 그러면서 노예에서 종된 곳에서 해방시켜 주신 하나님을 모세를 원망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뭐로 갔냐? 하나님이 일용할 양식으로 주신 너무나도 좋은 하나님의 양식인 이 만나를 가지고 이제 불평해. 하, 만나 이제 질렸어. 애굽에서 먹었던 맛있는 음식 줘. 하나님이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당연히 화가 나시겠죠. 성경에 보니까 모세도 이 말을 듣기 싫어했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불을 내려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에 타서 죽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이제 기도해줬죠. 물론 그런 일이 이제 벌어졌고, 이제 또 이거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제 화가 나시니까, 이 일로 인해서 화가 나시니까 모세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해줘요. 모세의 기도와 하나님의 약속이 이제 기록되어져 있어요. 모세가 기도하는데 기도라기보다는 아주 괴로운, 안타까운 그런 탄식이 나와. 탄식. 그 기도의 내용을 보니까 뭐라고 그랬냐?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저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셔가지고 나한테 너무 무거워요. 저 바뀌지도 않고 맨날 불평만 하고 맨날 화만 내고, 하나님 저 못하겠어요. 더 나아가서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요? 하나님 그냥 저 죽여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laughs> 아무리 믿음이 좋은 모세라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이 계속 불평하고 화내고 막 그러니까 마음이 상해버린 거예요. 그렇죠? 아니, 하나님이 모세 부르실 때 분명히 그랬잖아요. 네가 하는 거 아니야. 내가 할 거야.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온 거예요? 아니죠. 하나님 능력으로 된 거잖아요. 그렇죠? 사람이 불신앙에 탁 빠지면은 착각한다니까. 그 하나님이 이 기도를 들으시고 뭐라고 하냐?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다. 너의 탄식을 내가 안다. 내가 고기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왕창 내려줄 건데 그들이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냄새도 맡기 싫을 정도로 내가 고기를 먹여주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냄새도 맡기 싫게. 그치? 그렇잖아요, 여러분. 너무 여러분 처음에 맛있는 고기였다가도 그 고기만 한 달, 두 달 계속 먹는다 생각해봐. 코에서 냄새가 난대. <laughs> 냄새 맡기도 싫어져요. 그런데 이 말을 듣고 모세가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요? 아니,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남자만 육십만 명인데 아이들까지 해서 이백만 명인데 뭐 물고기 다 잡고 뭐 양, 소 다 잡으면 그래도 이거 먹일 수 있겠습니까? 모세가 마음이 상해 있으니까, 그렇죠? <laughs> 마음이 상해 있으니까 자꾸 삐뚤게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때 하나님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시냐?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laughs> 이 말은 뭐냐면은 여호와의 손은 능력을 말하거든요. 내 능력이 짧냐? 아, 내 능력이 너희 하나 못 먹이겠냐? 이제껏 보지 않았냐? 그걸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너에게 말한 대로 이루어질 거다. 그걸 너희가 보게 될 것이다. 그걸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 칠십 명의 장로를 세워라. 앞으로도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이 불평할 거기 때문에 너 혼자 다 감당하려고 하지 말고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칠십 명을 세워서 그 모든 것들을 감당, 같이 감당하게, 그 짐을 나눠지게 해라. 하나님이 언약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대로 지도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 그 내용이 이제 나오게 되어졌죠. 이제 모세가 하나님 말씀대로 칠십 명의 장로를 이제 세우게 되어져요. 불러요. 불러요. 회막 가운데, 장막 가운데 불러요. 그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는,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지금으로 말하면 성령 충만을 주세요. 한 사람 한 사람. 근데 말씀해 보니까 엘닷이라는 한 자와 메닷이라는 한 자, 엘닷, 메닷, 엘닷, 메닷이라는 사람들은 모세의 부르심을 받고도 나오지 않아. 그 회막에 숨어 있어. 근데 그들에게까지 하나님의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게 되어져. 이것을 봤을 때 이 사람들이 뭔가 나쁜 마음으로 안 나온 게 아니야. 모세의 말에 거역, 거역해서 안 나온 게 아니에요. 뭐냐면은 겸손한 거예요. 아, 우리가 어찌 내가 그걸 할 수 있겠냐. 그런 마음이었겠죠. 그러나 하나님이 쓰실 자들은 강권적으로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똑같은 은혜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모두 다 지금 그 장막 앞에서 막 성령 충만해서 예언하고 기도하고 있는데 이들은 자기가 있는 장소에서 막 하는 거예요. 그때 여호수아가 그걸 보고서 모세에게 가서, 아니 저들이 지금 모세, 모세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집, 자기가 있는 거주하는 곳에서 거기서 지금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laughs> 여호수아는 모세를 생각해서 그래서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모세는 뭐라고 말을 하냐? 모세가 아주 멋진 말을 해요.
그런 얘기를 듣고서 모세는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의 뭔가 권위, 모세의 뭔가 인기, 그런 거 모세는 필요하지 않았어요. 모세는 뭘 원했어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그것을 바라봤던 거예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돼요? 칠십 명의 장로들이 다 모세와 같이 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심부름하게 되는 거예요. 드디어 하나님이 약속대로 메추라기라는 그 고기떼를, 고기가 뭐냐면은 그 메추라기가 이 메추리알, 여러분 알죠? 메추리알. <laughs> 메추리가 조류거든요. 하나님이 바람을 불어가지고 메추라기가 싹 떨어지게 하는 거야. 온 지면에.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말씀해 보니까 뭐라고 했냐면은 밤낮으로, 그 말은 뭐예요? 잠도 안 자고 얼마나 이 고기에 대한 욕심, 탐욕, 탐욕이 아주 그냥 가득 차가지고 이틀 동안 잠도 안 자고 그걸 다 모아 막 주워 서로 서로 아주 눈이 빨개져가지고. 그래가지고 제일 조금 주운 사람이 얼마큼이라고 했냐? 가장 적게 모은 자도 열 호멜이라고 했어요. 열 호멜. 일 호멜이 이백이십 리터래. 열 호멜이면은 이천이백 리터. <laughs> 어마어마한 양이거든요, 여러분. 근데 하나님 이걸 보고 뭐 했어요? 진노하셔서 그들을 큰 재앙으로 치셨다고 했어. 아주 자기밖에 모르는 이 탐욕. 그래서 아주 무서운 말이 나와요. 뭐라고 했냐면은 욕심을 낸 백성들은 거기서 장사란 말은 다 죽었다는 거예요. <laughs> 자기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욕심에 눈이 멀어가지고, 이거는 구원 못 받았다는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가지도 못하고 하나님 나라의 그 천국을 살아있는 동안 맛보지도 못하고 어떻게 된 거예요? 그냥 죽게 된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을 수 있나요? 하나님의 능력은 끝이 없어요. 하나님의 능력은 완전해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죠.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 자녀가 되어졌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렇죠? 그리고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세요.
그래서 성령이 우리를 주관하시면 주관하실수록, 주관이란 말은 뭐냐면은 내가 주인이 아니라 성령이 우리의 주인 되셔서 인도함을 받으면 받을수록 우리에게서 나를 위한 욕심이 없어지고, 그렇죠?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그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결국 이 욕심이라는 거, 나를 위한 거, 그 결국 죄의 결과로 온 거거든요. 갈수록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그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한 자들은 뭐예요? 약속의 땅, 이 가나안 땅, 미리 살아있는 동안 누릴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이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나의 이기적인 욕심을 버려요. 그렇죠? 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승리하는 우리 어린이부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위한 이기적인 욕심을 버리고 오직 완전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며 주께 영광 돌리는 주의 백성 되도록 우리 어린이부를 축복해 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